반갑습니다. 수채 캘리그라피 강사 강미경입니다. 노인복지관에서 여러분과 수업하게 되어 기쁩니다. 캘리그라피는 주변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전통 서예의 한 부분으로 손으로 그린 문자입니다. 즉 아름다운 글씨체라고 합니다. 서예는 문방, 사우, 붓, 먹, 벼루, 종이를 기본으로 하면서 현대에는 좀 더 발전하여 글의 컴퓨터 작업까지 포함하는 기법들이 발전했습니다. 캘리는 준비물에 대한 제약이 없고 주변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이 재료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 종류의 붓이나 펜, 그리고 나무젓가락, 면봉, 이쑤시개 등 무궁무진한 면이 서예와 다른 점이기도 합니다. 또 서예는 붓 잡는 방법, 자세 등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규칙에 맞게 써야 표현할 수 있는 판본체, 궁서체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캘리는 기본 글자에 규칙보다는 자기만의 창작의 경향이 훨씬 강해서 나만의 서체를 만들어 세상에 하나뿐인 작품을 마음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캘리로 통해 어르신들과 소통하면서 제가 알고 있는 쉽고 간편하게 글씨를 써 나가며 거기에 수채화 그림을 살짝 올려놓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준비물은 붓은 화홍 수채화붓 320, 2호와 3호를 많이 사용합니다. 물감은 먹물이 생각보다 초보자분들께서는 다루기가 힘든 부분이 있어 저는 포스터 물감 검정색을 사용합니다. 플라스틱 통에 덜어서 사용하면 됩니다. 수채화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는 수채화 물감이 필요하고요. 또 물을 사용해서 간단하게 수채화를 표현할 수 있는 워터 브러쉬, 그리고 밑그림을 그려 간단하게 채색할 수 있는 피그마 펜, 그리고 종이는 작품에 따라 화선지, 서화판, 또 엽서 용지 등 다른 종류가 많지만 저는 주로 화선지와 물을 잘 흡수할 수 있는 머메이드지를 사용을 합니다. 처음에 화홍붓을 손에 익히기 위해서는 A4 용지, 이면지를 사용하면 되고 충분히 연습을 한 후 작품 용지에 글자를 올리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영상에서는 간단한 선긋기를 하고 자음, 모음 연습을 한 뒤 동그라미, 그리고 한 글자, 두 글자 등 간단한 문장을 서화판에 옮겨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럼 선 긋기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에 포스터 칼라 물감을 이런 플라스틱 통에 들어서 이렇게 물감의 농도를 물을 조금씩 이렇게 작은 물약 통으로 가지고 여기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섞어서 물감의 농도를 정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 우리가 선의 글자는 선과 선이 만나는 거기 때문에 일단 가로선부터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내가 오른쪽으로 지금 가로선을 꺼야 되기 때문에 붓의 모양은 벌써 오른쪽으로 이렇게 누워 있습니다. 그러면 눌러서 살짝 뺀 다음에 뗄 때 천천히. 자, 그리고 다시 물감을 조금 더 묻혀서 눌러서 쭉 뺀 다음에 다시 천천히. 물감의 양이 작게 되면 요 끝이 갈라지거나 이렇게 깔끔하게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뗄 때 천천히와 그리고 붓의 모양이 벌써 오른쪽으로 이렇게 누워있는 붓의 모양을 만들어서 내가 가고 싶은 만큼 꺼주면 됩니다. 이렇게 가로선을 연습을 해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로선이 조금 어렵습니다. 세로선은 우리가 보통 글씨를 쓸 때 가로선을 시작으로 해서 이렇게 글씨를 먼저 쓰기 때문에 세로선 같은 경우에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올 때 뗄 때 조금 더 천천히 떼줘야 여기가 깔끔하게 빠집니다. 글씨를 우리가 쓰면서 캘리그라피를 봤을 때 제일 먼저 가독성이 제일 중요한데 여기서 글자가 조금의 빠짐이 있으면 조금 더 깔끔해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세로선은 자, 여기도 마찬가지. 붓이 내가 밑으로 내려오고 싶은 방향으로 벌써 누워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뗄 때 천천히. 우리가 지금 여기서는 캘리그라피에서는 또 글자의 변형을 주기 위해서는 필압이 필요합니다. 내가 얼마만큼 붓을 눌렀을 때 이렇게 굵기가 나와지는지 또 가늘게 되는지 이런 필압에 따라서 글자가 똑같은 글자지만 완전하게 다른 느낌의 글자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로선과 세로선이 손에 조금씩 있게 되면 이제는 가늘게, 자, 점점 가는 거에서 조금 더 힘을 줘서 두께를 조금 더 나타냅니다. 그리고 조금 더 필압을 줘서 자, 같은 가로선이지만 필압에 따라서 가늘게, 또 조금 더 두껍게, 완전히 두껍게.
자, 이런 연습이 충분하게 되어야지 나중에 또 글자를 우리가 실제로 변형을 할 때 자유자재로 쉽게 됩니다. 그리고 세로선도 마찬가지. 자, 붓을 가늘게 할 때는 최대한 세워서 아래로 쭉 긋습니다. 조금 더, 그다음에 좀 더 많이 눌러서. 자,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붓은 320 3호입니다. 그렇지만 조금 더 내가 더 굵고 힘이 센 글자를 쓰고 싶다면 여기에서 호수를 조금 더 위로 늘리면 됩니다. 그래서 가로선과 세로선을 굵기에 따라서 내가 가늘게 하고 싶을 때는 가늘게, 또 굵게 하고 싶을 때는 조금 더 필압을 줘서 굵게. 자, 이런 것들이 자유자재로 이루어지게끔 연습은 조금씩 하지만 꾸준하게 하셔야지 글자는 자기도 모르게 쑥 늘어나 있습니다. 그래서 연습의 시간은 속일 수가 없으므로 꾸준하게 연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최대한 가늘게. 자, 여기서 지금 색깔이 이렇게 갈필이 나오는 거는 이제 물감이 조금 모자란 느낌이 들면 이런 식으로 나와집니다. 그래서 항상 글씨를 쓰기 전에는 물감을 한 번씩 더 찍어서 두꺼우면서도 이렇게 볼록한 느낌이 나도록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동그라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동그라미는 우리가 보통 이런 식으로 동그라미를 해도 됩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제 기초기 때문에 내가 붓하고 친해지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자, 동그라미를 일반적인 여기서 시작을 하지만, 자, 여기서 지금 캘리에서는 요 정도에서 이제 시작을 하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마중을 나가서 살짝 돌린 다음에 다시 바로 잡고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동그라미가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연습이 좀 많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우리가 글자의 모양에 따라서 굵게도 하고 가늘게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약간 기울기도 할 수 있고, 이렇게 해서 살짝 삐껴나가게끔 할 수 있는 동그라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동그라미도 본인에 맞게, 그리고 자기의 필압에 따라서 좀 더 굵게, 그리고 여기는 좀 더 가늘게, 아예 가늘게 해서 그 분위기에 맞는 동그라미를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자음 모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물감이 자주 마릅니다. 이게 에어컨 앞이나 이런 데서는 물감이 더 빨리 마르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물약통을 가지고 물을 조금씩 더 첨가하시면 됩니다. 자, 기역 같은 경우에는 저는 두 가지 방법을 씁니다. 자, 기역은 처음에 내가 가로선을 꺼야 되기 때문에 가로선에 갔다가 다시 세로선 내려오게. 자, 이거는 붓을 뗐다가 다시 기역을 만들어주는 거고, 자, 하나 더 가지 방법은 살짝 여기서 방향만 살짝 바꿔줍니다. 갔다가 방향만 살짝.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는 또 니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해서 떼고 선과 선을 서로 떼서 이 부분이 이제 겹쳐지는 부분이 이렇게 표가 납니다. 근데 또 다른 방법은 방향을 살짝, 그럼 여기는 살짝 둥근 모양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방향만 바꿔줍니다. 그리고 디귿도 면을 한번 떼고 한번 떼고 한번 떼고 이렇게 선이 자꾸 만나지는 부분이 있다면 이런 식으로 조금 튀어나오는 부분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는 방향만 살짝 바꿔주는 방법을 택하실 수 있습니다. 방향만 살짝. 그리고 리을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도 방향을 바꿔서 내려서 다시 방향을 바꿔서 옆으로. 이것 또한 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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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면을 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튀어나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좀 더 깔끔하게 글자를 빼기 위해서는 방향만 살짝 내려서 다시 방향만 내려서, 그래서 여기가 둥글 둥글게 되는 걸 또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미음 같은 경우에도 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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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붙일 수 있고, 여기서도 방향만 니은을 만들어주고 다시 기역에서 방향을 만들어주고, 그래서 만나지는 부분을 최대한 작게, 그래서 면을 깔끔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스스로 쓰시면서 본인만의 그 방법을 어떤 게 더 편한지 그거에 대해서는 써보시면은 느낄 수 있습니다. 비읍도 마찬가지, 방향만 이렇게 받쳐서 이런 식으로 두 가지 방법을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시옷. 마찬가지. 떼고, 자, 두껍게 해서 가늘게. 여기서 필압이 다 느껴지게. 자, 두꺼울 때는 최대한 두껍게, 가늘게. 두껍게, 가늘게. 이렇게 힘을 빼는 방법도 조금 조금씩 연습을 해줍니다. 그리고 약간 돌리는 것도 느낌 있게. 그 다음에 지읒. 지읒은 마찬가지. 굵게 방향만 바꿔주고 가늘게. 굵게 방향 바꾸고 가늘게. 그 다음에 치읒. 자, 위에 한번 찍어주고 마찬가지로 이것도 가늘게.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기역부터 치역까지 쭉 써봤습니다. 자, 여기 지금 그 나머지는 또 똑같은 방법으로 쓰시면 됩니다. 자음과 모음 같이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이제 한 글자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많이 하는 꽃. 자, 우리 글자에는 초성, 그 다음에 중성, 그 다음에 종성. 자, 처음에는 초성, 중성을 똑같이 간격을 배분을 해줍니다. 자, 여기에서 조금씩 우리가 변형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초성을 조금 크게 쓰고 중성을 조금 작게 가늘게, 다시 중성은 그대로 길게 크게. 자, 그리고 다시 초성은 조금 가늘게, 중성은 조금 더 굵게, 그리고 다시 종성은 가늘게. 자, 이렇게 해서 한 글자를 가지고 여러 가지 방법을 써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별도 마찬가지. 초성, 중성, 여기에서 똑같이 종성, 여기도 마찬가지 초성을 조금 더 굵게 쓰고 중성은 가늘게, 마지막은 똑같이 여기도 초성은 조금 가늘게, 중성은 조금 더 굵게, 중성도 가늘게. 자, 이렇게 해서 똑같은 글씨지만 서로 느낌이 필압이 어디에 들어가는 거에 따라서 조금 조금씩 다릅니다. 자, 요것도 같이 한번 똑같은 단어를 가지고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두 번째는 이제 두 글자를 가지고 우리가 글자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많이 보는 글자 중에 동행 한번 써보겠습니다. 여기는 똑같은 글자 간격을 주면서 제가 썼습니다. 동, 행. 자, 여기서도 초성을 조금 더 가늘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초성은 가늘게, 중성은 조금 더 굵게 이렇게 하고 종성은 다시 가늘게, 그리고 다시 초성은 가늘게, 중성은 조금 더 굵게 힘을 필압을 줘서 다시 종성은 작게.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더 생동감 있고 좀 더 따뜻한 느낌으로 귀여운 느낌으로 한번 또 글자를 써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글자는 인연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이것은 초성을 전부 다 조금 더 굵게, 중성도 조금 더 굵게 하면서 종성 같은 경우에는 가늘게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다시 초성을 조금 더 가늘게, 중성은 굵게, 여기도 굵게, 초성을 가늘게, 굵게, 굵게 이런 식으로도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연습을 해보았으니까 이제 여기 서화판이라고 우리가 여기에 글자를 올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글씨를 쓰기 전에는 항상 이면지에 먼저 연습을 한 후 이렇게 작품에 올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아름다운 동행이라고 한번 제가 써보겠습니다. 초성, 아름, 온, 요 사이에 글자가 들어가겠습니다. 우리가 같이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같은 방향을 보면서 같이 같은 마음으로 함께 가는 것이 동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글씨를 또 다른 방법으로 초성을 조금 더 가늘게 하면서 또 변화를 조금 줘보겠습니다. 조금 더 두껍게, 동자를 조금 더 강하게. 자, 조금 조금씩 변형을 줬기 때문에 저만의 이런 글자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서화판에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자, 세로보다는 가로가 글자가 이렇게 안정감 있게 올라갈 수 있도록 자리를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름다운 동행 글자가 여기 중간으로 가게끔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조금 튀어나오는 부분은 살짝 마무리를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여기서 글씨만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도장을 하나 찍어주면 또 다른 색다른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상호가 글빛 그리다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 도장을 글빛으로 만들었습니다. 여기에 낙관을 찍어주면 끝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수채 캘리그라피이기 때문에 여기에 그림이, 수채화 그림이 하나 정도 들어가면 좀 더 보기 좋습니다. 하지만 아직 우리가 지금 이 시간에는 수채화보다는 글씨의 기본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이제 작은 스티커를 활용해서 붙여줄 수 있습니다. 풀을 지워서 이렇게 꽃을 하나 그려주고, 그리고 다음 시간에 배울 수채화를 살짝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수채화 물감은 이렇게 색깔별로 짜서 이렇게 들고 다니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꽃을 하나 붙였기 때문에 나머지는 꽃잎 색깔을 살짝 올리겠습니다. 색깔을 연두색이지만 여러 가지로 이렇게 해서 나뭇잎을 살짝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꽃만 있는 것보다는 또 색깔이 들어가 있는 잎의 모양도 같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은 워터 브러쉬라고 해서 색깔 수채화 물감하고 물만 있으면 이렇게 표현이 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같이 하면 충분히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살짝 이렇게 점을 좀 찍어주는 것도 살짝 생동감이 있고 밝은 느낌이 납니다. 자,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글자의 기본을 가지고 살짝 이렇게 수채화 물감을 활용하는 것을 했지만, 이제 다음 시간에는 여기 수채화 물감과 워터 브러쉬를 가지고 어떻게 하면 이제 수채화 표현을 조금 더 간단하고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